여러분이 지금 반드시 하셔야 될 게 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도전 골든벨까지 해주실 거죠?
그리고 이건 중요한 내용이 하나 있는데, 아, 이것도 이렇게 별풍선을 쏘면은 제가 또 제가 이 집중해서 몰입해서 여러분들에게 이거 얘기하고 있을 때는 어, 별풍선 좀 쏘지 마세요. 네, 집중이 끊긴단 말이에요. 일단 막 빠져들어가지고 정말 이거 리얼하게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막 이렇게 도움된 내용 이렇게 말씀드리고 있는데 갑자기 별풍선 빵 터졌어. 그러면은 아, 뭐 누구님 별풍선 감사합니다. 일단 왜 쏴? 쏘지 말라고 했잖아. 야, 지금 죽고 싶, 야, 지금 내 별풍선 쏘지 말라. 야, 야, 춘식이, 야, 이것들이 지금 장난. 형이 말, 지금 말 같지 않아. 사람 말이 지금 뭘 속마음이 흐뭇해. 속마음이 지금 기뻐요. 야, 그만하세요. 여기까지만 해. 여기까지. 자, 절취선 빨리 그거. 야, 춘식아 그만 좀 해라. 지금 별풍선 열여덟 개 이런 열여덟 이러고 있는데 지금 형이 지금 집중이 안 되지 않습니까? 제발 좀 별풍선 좀 제발 쏘지 마세요. 제발 내 부탁, 부탁할게요. 어? 여러분 인생을 바꿀 만한 어떤 팁이나 동기부여나 공부법을 전달하고 있단 말입니다. 근데 중간에 그 별풍선 자꾸 쏘면 이게 끊기면은 어떤 진심이 이게 전달이 안 될 수가 있단 말이에요. 별풍선 좀 제발 좀 쏘지 마세요. 내가 진짜 제발 쏘지 말라고. 어. 옳지. 네. 지금 분위기 좋아요. 지금 분위기 좋아. 이대로만 좀 가는 거야. 자, 어디까지 했어? 내가 이러니까 지금 쏘지 말라는 거 아니야. 지금 내가 지금 또 까먹었잖아요. 요즘은 생각이 안 나요. 저 바람이 분당 별풍선 열여덟 개 쐈어. 저건 또 뭐냐. 야, 별놈들이 다 있어. 야, 닉네임이 방송국 아이디야. 어떻게 된 거야? 야, 별풍선 쏘지 말랬잖아요. 사람이 말을 하면 지금 들어야겠어요? 안 들어야겠어요? 내가 지금 사람 말이 말 같지 않습니까? 별풍선을 중간에 쏘면 이거 끊기다, 흐름 끊긴다고 내가 몇 번을 이야기를 해야 돼. 제발 좀. 별풍선 삼백 개 고마워요. 네. 이런 어떤 리액션을 내가 해야 되겠냐고. 아주 뭐야? 저건 뭐지? 아, 네, 이거 솔직히 이건 화를 못 내겠다. 이거 어떻게 화를 내? 네, 감사하다는 말밖에 드릴 말이 없습니다. 제가 여러분 별풍선 때문에 이거 멘토링 방송하는 것도 아니고 마음은 충분히 알았으니까, 아, 혹시 우리 엄마 아니야? <laughs> 아빠인가? 누구지? 네. 어떤 분인지 모르겠는데, 아, 제가 너무 지금 충격받았습니다. 지금 방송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별풍선을 보고 이렇게 충격을 받다니. 제가 여러분 아까 말 취소해야 되겠어요. 존경합니다. 네. 존경하고요. 네. 사랑합니다. 아, 농담이고 이거, 아, 진짜 저는 여러분, 왜냐면 제가 제대로 된 뭐 제가 뭐 장기가 있습니까? 아니면 뭐 제가 무슨 뭐, 뭐 이렇게 리액션을 잘하는 것도 아니고 뭐 별풍선 쏘, 뭐 하면은 노래를 부르는 것도 아니고 이거 네, 받으면 미안하거든요. 아까 별풍선 쏴주신 선생님, 구천구백 개 쏴주신 선생님, 제가 한 입만 먹어도 될까요? <laughs> 네. 왠지 이래야 될 것 같잖아. 아, 네 선생님, 답변, 답변을 또 해줍니다. 네, 훌륭한 분이네요.